<clears throat> 뭐
비빔밥 먹으러 전학 갔어. 어, 맞아, 맞아. 어, 비빔밥 먹고 싶어서.
진짜 정말 그 개드립 대잔치네요. 네. 아, 아, 아.
음,
적디.
오늘 무슨 수업 하나요?
그 복소수 에 연산 음.
아, 제가 전산?
그 짝띠 우후 거듭제곱 네 문제 좀 이제 풀어보도록 하죠. 구십삼 쪽.
아,
신경 없었나?
아, 하기 싫어.
아니? 내 여기는 안 보. 아니.
음.
잘라줘.
그만 따라해요.
안 따라해. 아, 왜?
마이너스
아니구나. 자, <clears throat> i의 거듭제곱 그 구십삼 페이지에 필수 문제 구 번 일 번 볼게요.
어,
i 더하기 i제곱 <laughs> 점점점점 i의 백이 제곱 있나? 일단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이게 i고 너 마 일이고 너 마이너스 i고 너 일이니까 이렇게 네 개씩 더하면 항상 얼마입니까?
여,
영,
영 되죠?
네.
영.
오케이. 자, 그러면 사의 배수만큼 더하면 무조건 얼마 된다? 영 된다.
영,
되지? 그러면 i는 백 제곱까지 더하면 자, 백은 사의 배수지.
네.
즉 이렇게 세트가 총 이십오 개 나왔다는 소리지.
네.
그러면 영이 이십오 개 나왔다는 소리지. 영 이십오 번 더해봤자 영이잖아. 됐어? 그러니까 백일이 있고 그 앞에 자 i의 백 제곱이 있을 거야. 여기까지 더한 값은 싸그리 해서 얼마다? 빵이다. 되죠?
영,
네, 그, 근데 마지막 백 일인데 마지막 백 일인데.
<clears throat> 네? 백일이었어? 네, 뭐 어때요? 자, <clears throat> 그러면 자, 이, 이 새끼만 계산하면 되잖아.
I.
그죠? 음, 이거 i죠, 이거. 되죠? 물론 이때 우리가 말했지.
네.
어찌됐든 얘는 생각, 자, 대충 말해볼래? i 세제곱 더하기 i 네제곱 i 오제곱 육 제곱. 자, 삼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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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 이거 더하면 얼마?
영.
똑같아.
무조건 영이야. 오케이? 어디에서 시작하든 연달아 네 개를 더하면 항상 영이라고. 맞아? 그러면 이 뒤, 뒤쪽에서 이렇게 넷이 더해도 영이겠지. 맞지? 그러면 백, 이게 백일이니까 너까지가 백 개지. 여기까지 영이라고. 결국에 남는 건 i 하나지. 됐어? 이렇게 봐도 된다. 인정. 저번에 얘기했죠? 거꾸로 가도 된다.
음.
그럼 이 번도 어떻게 본다? <clears throat> 이 번. 자, 이 번 오해하면 안 돼. 이 번 전체 개수가 몇 개입니까? 몇 개야?
에, 오십.
오십일?
오십 개가 아니지.
오십일?
오십일 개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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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이네요. 예.
맞아요?
네.
네.
음. 네. 그러면 자, 오십일에 가장 가까운 사의 배수는 사십팔. 맞지?
네.
그러면 뒤쪽에서 사십팔 개 끊으면 앞에 몇 개 남아?
두 개.
세 개 남잖아.
어, 오십일 개.
후.
어, 아, 맞네요.
오십일 개니까. 그래서 지금 일 더하기 i분의 일 더하기 i제곱분의 일 이거잖아. 이제 이게 답이겠지. 되나? 사십팔 개는 전부 다 더하면 싹 다 영일 테니까. 응?
마이너스 사.
응. 일 더하기 얘가 마이너스 i고 너는 마 일이잖아.
마이너스 i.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i다. 되죠? 음. 그 뭐 확인 체크 다 풀어, 풀어져 있죠? 아니야?
아니요? 안 풀어요.
어! 어! 푼 사람 없습니까?
강력 체크요?
저 배,
강력 체크. 강력 체크 뭐야? 뭐 세, 무슨 세제 이름이야?
드래곤볼 아니에요? 드래곤볼? 백육 번 풀었는데.
네. 그 애, 애쪽 써니까 그 아래 확인 체크 문제 세 문제 지금 풀어보죠.
강력이 뭐야? 강력 아니야?
자, 화이팅. 자, 풀었어? <laughs> 자, 시작.
참여시켰는데.
해볼까? <clears throat> 자, 뭐 백육은 볼 거 없죠. 백칠.
노가다 떴어요.
I.
자, 지금 보면 자, 이렇게 앞에 계수도 차수가 일씩 증가하면서 계수도 같이 증가하는 어, 그런 패턴을 보이고 있죠. 쌉쌉쌉. 그래서 마지막이 십 아이 십 제곱까지 정확히 열 개 있는 걸 알 수 있다. 음. 그럼 우리가 i와 i제곱, i세제곱, i네제곱 값을 아니까 바로 이렇게 적을 수 있다. i고 너는 마이고 너는 마이너스 삼 아이고 너는 플러스 사지. 그 다음도 같은 패턴으로 적으면 여기 오 아이고 그봐 마 육이고 마이너스 칠 아이고 플러스 팔이겠지. 같은 패턴. 그 다음은 뭐 구 아이일 거고 마이너스 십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보세요. <clears throat> 물론 이제 이거 그냥 더하면 답이야. 네, 그걸 말하고 싶은 건 아니고, 자, 요렇게 계산을 해보면 이게 이 마이너스 이 아이죠. 보세요. 이렇게 네 개 계산해볼까? 자, 이 마이너스 이 아이죠.
네.
맞아?
네.
똑같아. 네 개씩 더하면 항상 이 마이너스 이 아이가 나와요. 오케이. 네, 그냥 기억해 두면 좋아. 해보니까 그렇더라. 음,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 이게 이상한 게 아니야. 신기한 게 아니라, 왜냐? <clears throat> 자, 이 앞에 계수의 절대값이 일씩 증가하기 때문에 당연히 같은 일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 여기서 여기가 마일 때 이게 사잖아. 절대값이 이 증가했지. 같은 일이 벌어졌지. 그치? 그래서 결과값이 똑같은 거야. 어, i 앞에 계수도 마찬가지고 일, 마 삼, 오. 여기에 사 증가했지. 근데 이게 마치 여기서 마 사 증가했으니까 같은 일이 일어나. 더했을 때 똑같은 값이 나와. 그래서 이거 두 개, <clears throat> 이게, 이게 여러 개 있어도 여기 백 개까지 가도 우리는 계산할 수 있다 이거야. 그렇기 때문에 네 개씩 더하면 항상 이 마이너스 이 아이니까. 돼? 마지막 이게 뭐, 이게 만약 그러면 이게 이제 여기 A 같은 경우는 이제, 이제 사 마이너스 사에다가 구 마, 구 아이 마 십을 해가지고 이제 뭐 오 아이 마이너스 육 플러스 y 이게, 이게 답이야 일단. 근데 오히려 이게 쭉쭉쭉쭉 백 아이 백 제곱 이걸 구하라고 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자, 이거 이렇게 네 개짜리 세트가 몇 묶음이지? 백이면?
스물다섯,
그렇지. 즉 이게 몇 개 있다.
스물다섯.
그래서 답은 뭐다? 오십 빼기 오십 아이가 되겠지. 되나?
음.
인정? 음. 맨날 나오는 문제라서 이것도 알아두시면 여러모로 쓸모가 있을 거다. 그러니까 암기하려고 노력하지 마. 그냥 외워지게 될 거야. 자, 조금 풀다 보면. <clears throat> 어, 백팔도, 그래서 백팔도 비슷한 문제죠. 그러니까. 음. 백팔 번.
자, i분의 일 더하기, 자, i 제곱분의 이 이렇게 들어가고 있지. i 세제곱분의 삼, i 네 제곱분의 사 이렇게. 그래서 딱 여기는 그 다음은 뭐 오, i 오 제곱 이렇게 갈 거야. 또 똑같이. 또 써볼까? 일단 거의 대충, 어, 대충 패턴은 그려놨지만 혹시나 정말로 여전한지 보자. 이거 마이너스 i죠? 이게, 이게 마이지. 얘는 플러스 삼 아이, 그 다음에 얘가 플러스 사잖아. 자, 계산해봐. 자, 얘 이 플러스 이 아이야. 아까랑 살짝 다르지만, 그치? 얘는 이 플러스 이아이 나왔어. 네, 써볼게. 자, 얘는 다시 마이너스 오 아이일 거야. 그쵸? 너 다시 마 육이고, 다시 플러스 칠 아이고, 다시 플러스 팔이라고 더해봐. 이 플러스 이 아이지. 되나? 얘는 이제 뭐야? 네 개씩 더하면 항상 이 플러스 이 아이가 나오겠다. 그런 얘기지. 인정디? 음. 근데 사십팔 개가 아니라 오십 개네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가자? <clears throat> 자, 이 플러스 이 아이가 몇 개 있고, 자, 사십팔까지 하면 십이, 열두 개 있고, 인정?
음.
맞아?
네.
어, 사십구 번째에 다시 뭐가 나와?
사십구?
마이너스 사십구 아이가 나오고, 이거 조심하라고. 납득했어? 오십 번째 마이너스 오십이 나오겠지. 되나? 인정?
어, 네.
괜찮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게 이십사니까 마이너스 이십육, 이십사니까 마이너스 이십오 아이 이렇게 되죠. 아, 그래서 마이너스 이십오에서 마이너스 이십육을 빼니까 마이너스 이십오 플러스 이십육이 돼서 그래서 일이 나오지. 알겠디?
어?
에에.
맞췄나?
되죠? 제발. <clears throat> 괜찮?
음.
음. 자, 구십사 쪽. 아. 조용하세요. 자, 구십사 쪽에 십 번에 보시면, 자, 일, 일 플러스 i의 십 제곱입니다. <clears throat> 자, 일단은 이거는 알아야 돼. 일 플러스 i의 제곱값만 이것만 해보면 각이 나온다. 이거, 자, 이거 얼마다?
이아이.
이 아이죠. 일의 제곱은 i 제곱 만나서 사라지지. 그리고 이 아이가 남지. 아, 이게 이 아이예요. 그러면 자, 십 제곱은 자, 너의 이 제곱 전체 오 제곱이죠. 다시 너의 오 제곱이라고 할 수 있지. 되겠습니까?
인정띠? 뿌띠! 따라서 자, 삼십이 아이 오 제곱이잖아. 그러면 i 네 제곱은 일이니까 삼십이 i냐? 그냥? 인정띠? 맞아요.
네.
No.
어, 아, 맞아요.
그 다음에 이 번도 <clears throat> 그러니까 반드시 알아야 되는 것들 중에 하나인데 일 마이너스 i 이렇게 제곱, 이렇게 몇 제곱이냐? 오십 제곱. <clears throat> 자, 이것도 기억을 해주면 좋겠는데 먼저 패턴이 뭐냐면 일 마이너스 i를 제곱하면 얘는 뭐가 돼? 얘 마이너스 이 아이죠.
마이너스 i.
그 다음에 루트 이도 제곱해보자. 그러면 너는 이지. 그러면 너분의 너는 결국 마이너스 i를 말하는 거지. 자, 다시 내가 하고 싶은 말이 뭐다? 루트 이분의 일 마이너스 i 너를 제곱해버리잖아? 그럼 너는 마이너스 i가 된다고. 이것도 그냥 머리에 때려 박으세요. 음. 이분의 마이너스 이 아이니까 마이너스 i다. 자매품 누가 있어? 당연히 이게 있겠지. 루트 이분의 일 플러스 i. 자, 이 새끼. 너의 제곱은 뭐야? 이건 i가 되겠지. 되나? 이분의 이 아이니까. 이것도 맨날 나오는 거니까 그냥 매번 제곱하여서 i 되는 걸 확인할 생각을 하지 말고 그냥 이게 너구나 라는 걸 기억해 두면 문제를 좀 빠른 속도로 풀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 친구는 분명 이 녀석의 이십오 제곱이다. 맞지? <clears throat> 근데 지금 이게 뭐였다? 마이너스 i였다. 즉, 나 지금 마이너스 i의 이십오 제곱 구하는 거다. 그러면 너는 자, 일 곱하기 마이너스 i니까 마이너스 i 바로 떨어지나? 되나? 여러분들아. 되냐고. 사의 배수를 잘 좀 이용하자고. i 이십사 제곱이 일이잖아. 거기에 마이너스 i 한 번 더 곱해야 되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i라고. 되나? 마이너스 i의 이십사 제곱도 i 이십사 제곱이랑 똑같죠. 왜? 마이너스가 스물네 번 곱해줘 봤자 어차피 일이니까. 돼? 납득이 하겠냐고. 그러니까 막 일일이 마이너스 i를 곱하고, 곱하고 있지 말고, 그러니까 <clears throat> 헷갈려 하지 말, 말았으면 좋겠는데, 우리가 이들이 삼의 삼의 네 제곱과 마삼의 네 제곱에 대해서 아, 둘이 같냐 다르냐를 고민합니까?
아니요.
안 하잖아. 어? 삼의 치, 뭐 삼의 뭐 십사 제곱, 마 삼의 십사 제곱 똑같다는 거 알잖아. 맞지? 내가 x의 삼십사 제곱이나 마이너스 x의 삼십사 제곱 하나 x가 뭔지 모르겠지만 둘이 결과가 달라질 리가 없잖아. 맞지? i도 문자잖아. 똑같다고요. i도.
i의 삼십사 제곱이나 자 마이너스 i 삼십사 제곱이 똑같아. 똑같다니까 의심을 하지 마. 왜? 이걸 어떻게 쓸 수 있어? 마 이거는 마이너스 일 곱하기 i니까 마이너스 일의 삼십사 제곱 곱하기 i의 삼십사 제곱 이렇게 쓸 수 있다고. 왜? 애초에 저번에도 내가 마이너스 i에 대해서 정리를 해드린 게 뭐냐. <clears throat> 우리가 i의 일 제곱은 i야. 자, 이거 i야. I의 제곱은 마 일이야. I의 세제곱은 마이너스 i야. I의 네 제곱은 일이죠. 그러면 마이너스 i의 일 제곱은 너 마이너스 i다. 근데 마이너스 i의 제곱은 이거 마 일이라고요. 다시 마이너스 i의 세제곱은 이거 i다. 하지만 마이너스 i의 네 제곱은 너 일이라고요. 즉 i든 마이너스 i든 짝수 제곱하면 결과는 무조건 동일하다고. 그 말을 하고 싶다고. 홀수 제곱에 대해서만 값이 달라진다고. 오케이? 그러면 주시면 돼. <clears throat> 그래서 얘를 이제 어떻게 바라본다? 얘는 i의 이십사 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i 이렇게 보면 된다 이거야. 일이잖아. 일 곱하기 마이너스 i니까 그냥 마이너스 i다 이렇게. 인정띠? 제발. 아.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옆에 삼 번. 자, 일 마이너스 i분의 일 플러스 i 전체 오십 제곱 오백이냐? 오백이 쓱 더하기. 당연히 이제 반대로 됐겠지? 일 플러스 i분의 일 마이너스 i의 오백이. 자, 말했죠? 자, 이건 뭐다? 이건 뭐다?
I
i다. i의 오백이 제곱이다. 너는? 넌 뭐다?
마이너스 I.
마이너스 i다. 마이너스 i의 오백이 제곱이다. 자, 짝수인 거 본 순간 저 의심하지 마. 둘은, 둘은 값이 어떻다?
같다.
똑같다. 음. 이게 답이 되겠지. 됐어? 그러면 i 오백이 제곱은 자, 오백, i 오백 제곱이 일이잖아. 그러면 이거는 i 제곱인 거지. 납득 되냐고. 그럼 이거 i인가? 됐어? 되고 있어요? <clears throat> 오케이. 자, 아래 확인 체크 지금 풀어보자. 네, 백구, 백십, 백십일.
음.
저쪽이 안 보였군. 뭐 대충 문제지 뭐. 인정띠? 이모. <clears throat> 자, 그 아, 백구의 일 번은 뭐 이게 이십팔 제곱 금방 나올 거고, 이 번이 이거 마이너스 i의 천구 제곱인가? 맞아?
네? 몇 번이요?
이 번, 백구의 이 번.
마이너스 i의 천구제곱?
맞아요. 맞지? 너의 천구 제곱이지. 이렇게.
그러면 마이너스 i네? 어? 아닌가? 잠깐만, 천구가 아니라
이, 이천십팔 아니에요?
이천, 이천십팔인데.
아, 나 바본가? 왜 그랬지? 나만 내 맘대로. 이천십팔 제곱. 그러면 이게 십육에 이, 그러니까 i 제곱
일, 마일.
말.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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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마일이겠네. 자, 그 다음에 옆에 삼 번에 어, i의 오십 제곱, 음.
아이 오십이요?
i 오십 제곱이랑 더하기 마이너스 i 오십 제곱 맞아요?
네.
그럼 이거는 마이? 마이? 아니 마일이지? 무슨 소리야? 더해서 마이겠네. 인정?
네.
음, 너무 쉽고?
허접이네 그냥.
백십 번에 Z 이거 제곱하면 에... 헷갈리죠? 제곱하면 i분의 일인가요?
맞아?
맞죠? i분의 일이네. z제곱이. 그러면 아, i분의 일은 마이너스 i잖아.
마이너스 아이.
인정? 띠. 자, z제곱이 마이너스 i다. 그러면 자, 문제에서 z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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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제곱 십까지 했나?
네.
그러면 너는 마이너스 i고, 에헤, 너는 마이너스 i의 제곱이니까 결국 i 제곱이죠. i 제곱은 마일인가? 그러면 그 <clears throat> 얘는 너랑 너 곱하면 되잖아. i네? 자, 그러면 얘는 너의 제곱이잖아.
일.
일이네? 그럼 얘는 너랑 너 곱하면 되잖아. 마이너스 i네. 되나요? 알아듣고 있어?
네.
No? No no? 자, 다시 다시 갈게.
Yes.
일단은 z제곱이 마이너스 i인 건 발견했어. 왜? z제곱이 i분의 일이라. 음, i i 곱하면 마이너스 일분의 i니까 마이너스 i다. 그래서 너는 마이너스 i야. z 네제곱은 자, 너의 제곱이잖아. 그래서 얘 제곱이야. 그래서 마 일이라고. 됐어? 그 다음에 제트 육 제곱은 자, 제트 육 제곱은 z제곱 곱하기 z 네 제곱이지. 너 곱하기 너가 너라고. 보여? 예. 너 곱하기 너 했어. i라고. 이렇게. 에이! 얘는 너랑 너 곱하면 되잖아. 이, 육, 팔. 마이너스 i랑 i 곱하면 일이죠. 이렇게 가도 되고, 너는 너의 제곱이잖아. 음, 마일의 제곱이지. 그래서 일이다. 너는 자, 얘랑 얘, 자, 제트 팔과 제트제곱을 곱해도 제트 십 제곱이야. 일과 마이너스 i 곱하면 마이너스 i야. 아니면 사, 제트 세제곱, 제트 육 제곱, 제트 제곱 곱해도 제트 십 제곱이야. 너랑 너 곱해도 마이너스 i다. 되나?
음. 아니면 그냥 이, 이 새끼 다섯 오 제곱 해도 되지. 이거 오 제곱 하면 자, 일 곱하기 마이너스 i니까 마이너스 i다. 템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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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안 되면 할 수 없어. 안 되면 돼. 되죠? 뿌띠 빠띠. 네. 그래서 뭐 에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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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막 답은 마이너스 i다. 어, 자, 백십일 쉽죠? 백십일은 아 주어진 게 일 플러스 i분의 일 마이너스 i. 음, 이 새끼의 n제곱이 일이에요.
정답 사.
에, 이거 그냥 이거 뭐야, 마이너스 i잖아. 마이너스 i에 n제곱이 일이에요. 그중에 그러면 n이 될 수 있는 가장 작은 수는 사잖아. 끝. <clears throat>
수업이 안 끝나요.
자, 구십오 쪽 구십오 쪽까지 하고 끝내자.
예.
후후후후 후후후후 후. 음. 자, 어 귀찮네요.
음.
너 곱하기 너 어머 슈퍼 쉣 너 곱하기 이거 많이 헷갈려 하던데?
뭐야?
지금 이 문제.
그냥 허접이네. 이걸 헷갈려?
왜냐면, 왜냐면 본인이 허접하니까.
음, 허접이군, 허접이구나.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있, 있는데 자, 가볼게요. <clears throat> 자, 이거 일단은 자, 음, 양이지? 그러면 그냥 곱해 쓰면 돼. 이거야. 자, 음, 음이지? 마이너스 나와. 이거야. 돼. 그 다음에 음, 양이네. 자, 봐봐. 갈비가 돼지를 자, 뭐 그냥 못 보니까 앞에 마이너스 나온다고 그랬죠. 그래서 마이너스 루트 마사. 인장띠? 자, 이거는 그냥 엎을 수 있죠. 그래서 그냥 플러스 루트 사가 되죠. 그러면 <clears throat> 자, 얘는 뭐다? 육 아이다. 너는 마 육이다. 너는 아, 마이너스 이 아이다. 너는 플러스 이다. 그래서 답은 마사 플러스 사 아이가 되겠다. 되겠어요? 얘 헷갈릴걸? 은근히? 헷갈리면 정점 했죠. 자, <clears throat> 분명히 내가 얘기했죠.
아,
음수끼리 자, 자 가난한 인간들끼리 결혼했으니까 아, 동양그릇 나온다고. 자, 그렇지? 가벼운 몸무게 가벼운 사람이 무거운 사람 들었으니까 지팡이가 나온다고 했죠. 음.
그렇게 기억해서 그 다음에 루트 안에 마이너스 있으면 마이너스 꺼내서 i로 바꿔 쓸 수 있다. 이렇게. 루트 삼십육은 육이니까 그래서 육 i라고. 너는 그냥 그대로 육이니까 막 육. 자, 마이너스 꺼내서 i로 쓰고 루트 사는 이니까 마이너스 이 아이다. 이니까 그대로 쓴 거라고. 자, 이게 만약 헷갈리다면 아이 진짜 좀 조금 힘들게 가야 되는 수가 있어요. 전부 다 이렇게 고쳐도 돼. 너는 루트 삼 아이다. 바로 빼는 거야. 이렇게. 그럼 루트 삼십육 아이니까 너 육 아이다. 이렇게 쓸 수 있어. 이런 방법도 있다. 너는 루트 삼 아이고 너는 루트 십 아이다. 육이고 i 제곱이니까 이거 마 육이다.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다 이거야. 얘는 너 루트 삼 아이고 위에 루트 십이다. 그럼 얘는 사, 아니 뭐야, 루트 사니까 이지. 그러면 i분의 이잖아. 그래서 i, i 곱해서 마이너스 이 아이다. 이렇게 갈 수 있다. 얘는 자, 봐, 루트 삼 아이고 너는 루트 십이 아이니까 i, i가 약분돼서 사라진다. 그래서 통으로 루트 사니까 이거 이다. 이렇게 풀어도 여전히 어, 같은 답이 나옵니다. 마사 플러스 사 아이 되죠? 네. 본인이 편한 방식으로 푸세요. 아까 처음 게 힘들면 이렇게 가셔도 된다고. 오히려 이렇게 가면 오히려 실수를 더 안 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고 괜찮다. 자, 그럼 이제 아래 아, 이제 십이 번 실수 에이비에 대해서 루트 A 곱하기 루트 B가 마이너스 루트 에이비일 때, 자, 여기서 주장하는 바는 뭐다? 자, 둘이 결혼했는데, 자, 지금 풍요평영에서 동양 그릇을 내놔 손바닥을 내밀어야 된다는 얘기는 둘 다 거지다. A도 가난하고 B도 가난하다는 소리죠. 둘 다 음수란 소리야. 그렇다면 그랬을 때 A 플러스 B 전체 제곱의 루트 플러스 절대값 B 플러스 루트 후. <clears throat> 자, 여러분들은 앞으로 표현, 이런 표현을 자주 보게 될 건데 얘들아,
에.
어떤 A의 절대값 이거랑 <clears throat> A의 제곱의 루트는 이제 정확히 똑같은 의미를 가져. 오케이, 제발. 음, 같다고요. 똑같아요. 저거 섞어가지고 잘 쓰거든. 자, 왜냐? 왜 그러냐? 이 새끼. 자, 절대값 A는 자, 그냥 무조건 A야? 마이너스 A로도 나오지. 맞아? 되냐고. 인정? 이것도 A일 때도 있고 마이너스 A일 때가 있잖아. 언제? A가 양수면 둘 다 A야. 그치? A가 양수면. 근데 A가 음수면 둘 다 마이너스 A로 써, 써지지. 결론, 결과가, 너의 결과가 이렇게 들어간다고. 맞냐고.
다들 아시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마삼의 절대값, 이거 마삼 아니잖아. 마삼에 마이너스를 곱한 삼이잖아. 그럼 이게 a라고 했을 때 너는 마이너스 a가 되는 거지. 자, 마삼, <clears throat> 마삼을 제곱한 뒤 루트를 때렸어. 그러면 이건 이미 부의 루트 때린 값이니까 이거 삼이야. 그러면 너는 너와 다르지. 부호가 정반대야. 이게 a라면 너는 마이너스 a인 거지. 되나? 음, 이런 얘기라고 지금. 당연한 얘기를 하고 있다. 그래서 자, 지금 이 둘의 이 두 기호의 어, 워낙 자, 말하고자 하는 바가 완벽히 동일하다. 그래서 절대값만 때리거나 루트 제곱을 때리거나 아니면 루트 제곱과 절대값을 혼용하거나 그런 문제가 자주 나올 거다. 그러면 항상 그 안에 있는 새끼가 영보다 큰지 작은지만 확인해라. 자, 가자. 그러면 A가 음수, B가 음수라고 했어. A 플러스 B, 음수 더하기 음수니까 너 음수라고. 제곱 루트 어떻게 바뀌어져? 마이너스 A 마 B가 나온다. 이거라고. 됐어? 음수니까 마이너스 때려야 된다. <clears throat> 이해하지? 양수로 만들기 위해서 마이너스 때린 거야. 지금 얘 지금 양수라고 이거. 너가 음수라서 양수로 쓰기 위해서 마이너스 쳐준 거다. 자, B 음수지? 마 B야. 자, A가 음수니까 너는 양수지. 그대로 나온다고. 이렇게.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비예요. 오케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다. 조심하세요. 네, 마이너스 있다고 음수가 절대 아닙니다. 오케이. 마이너스가 있든 없든 그게 양수인지 음수인지만 확인해. 양수면 그대로, 음수면 거기에 마이너스를 때려야 돼. 부호 반대로. 자, 아래 세 문제를 풀어보세요, 지금. 화이팅!
응?